네, 마지막으로 자연을 모방한 신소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 새로운, 새로운 신소재들을 개발해낼 수 있을까요? 물론 그 물질의 물리 성질들을 많이 파악하지만 파악해서 그것들을 좀 변형시키고 개선하는 방향으로 신소재, 신소재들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봤던 전기적 신소재 또 자기적 성질을 이용한 신소재들의 경우는 어, 그렇게 발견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 이외에도 많은 신소재들은 일단 자연을 많이 모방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자연을 관찰하는 기술이 발전하지 않았는데 어, 자연을 모방하는 어떤 그 관찰 기술도 많이 발전했고요. 또한 나노 기술이라고 하죠. 작은 세계를 만들어내는 기술 또한 발전함과 동시에 또한 자연을 모방한 신소재들을 많이 발견, 많이 발견하고 많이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것은 바로 거미줄을 모방한 신소재인데요. 바로 극세사 섬유가 있, 있습니다. 거미줄의 특징은 뭘까요? 일단 가늘고 가늘지만 매우 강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미줄의 성질들을 모방하여서 극세사를 이용해서 섬유를 만들 수 있는데요. 섬유 방탄복과 같은 것들, 것들은 매우 가늘지만 강철의 대여섯, 대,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의 강도를 가지고요. 또한 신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 힘줄 또는 수술 요, 수술 요봉 합사, 방탄복, 낙하산 등에서 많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홍합 족사를 이용한 신소재도 있는데요. 홍합 족사의 경우는 물속에서, 수중에서 사실은 잘 붙어있다는 게 매우 놀라운 특징인데요. 이런 홍합 족사의 화학적 성, 성, 성질들을 이용해서 우리는 젖은 표면에도 잘 달라붙는 접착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중 접착제가 바로 이런 홍합 족사를 이용해서 만든 신소재입니다. 다음은 많이 유명한데요. 도깨비풀의 갈고리 모양을 바탕으로 만든 신소재인데요. 바로 벨크로 테이프, 테이프입니다. 갈고리 모양을 가지고 있는 그 도깨비풀의 모양을 본따서 만든 벨크로 테이프 있습니다. 다음은 모르포 나비를 보고 만든 신소재인데요. 모르포 나비의 경우는 어떤 다른 어떤 염료 같은 것들을 사용하지 않고도 그 날개의 색깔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성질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여러 층의 얇은 막과 격자로 섬유를 만듭니다. 그래서 굳이 우리가 어떤 염료를 이용하지 않고 또 어떤 전기적을 이용하지 않고도 다양한 색을 만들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모르포 섬유로 만들어서 옷감에도 옷에도 많이 활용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연잎 표면을 이용해서 바로 자동차 코팅제를 만들었습니다. 연잎 표면은 사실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물방울이 그 위에 흡수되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거든요. 나노미터의 매우 작은, 작은 돌기들을 표면에 만들어서 물방울이 흡수되지 않고 흘러내리도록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코팅제, 물방울이 머물지 않고 흘러낼 수 있도록 하는 소재를 만들었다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상어 비늘을 응용해서 전신 수영복, 그다음에 전신, 어, 그다음에 이런 수영복에다 붙여가지고 매우 부드럽고 그다음에 물의 저항력을 적게 만든 어, 이런 비늘을 붙인 수영복들이 있겠습니다. 물론 전신 수영복은 진짜 올림픽이라든지 국제대회에서 사용되지 않지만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수영복에 전신 수영복을 많이 입기도 하죠. 근데 단순히 물에 단순히 매끈매끈한 수영복이 아니라 약간 상어의 비늘처럼 얇게 어, 그런 비늘 같은 걸 만들어서 물의 저항을 줄이는 형태의 수영복도 우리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렇게 자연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떠와서 새로운 제품들을 만들려는 것들은 여전히 우리가 앞으로도 가능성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